할렐루야. 아, 우리 오늘은 주의 종의 세 번째 노래예요. 우리 지금 주의 종의 노래들, 또 성경에 나오는 노래들을 살펴보면서 아, 이제 십이월 이제 한 주, 두 주 정도 남았는데 주의 종의 노래를 보고 있어요. 이 세 번째까지 주의 종이고 다음 주에는 성탄 우리 기념주일로 지키는데 그때는 주의 종의 고난의 노래를 우리가 같이 볼 거예요. 그 전에 세 번째, 아, 주의 종의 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건 뭐냐면 이 주의 종의 노래가 결국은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구나. 그걸 알게 돼요. 이 주의 종의 노래에 나오는 모든 일들을 다 예수님에게 딱 맞는 거예요. 아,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구나. 이스라엘의 영원한 구원은 예수님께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알게 돼요. 근데 우리가 오늘 교회에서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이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도 예수님만큼은 아니어도 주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답게 어떻게 주의 종의 모습으로 살아갈까? 이걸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수님 그렇지. 예수님은 구원자지. 예수님은 멋지지. 그래. 그렇게 하고 끝나면 그냥 위인전을 읽는 거예요. 아, 그분은 뭐 대단한 분이니까 나하고는 달라. 그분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나는 못해. 그러니까 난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그거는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사람, 그 사람, 이십일 세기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람을 주님이 찾으시고 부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자. 그래서 우리를 오늘 이 주의 종의 노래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지만 이십일 세기에 살아가는 우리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나도 예수님처럼, 나도 주의 종처럼 살아보자. 그렇게 우리는 본문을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도 우리 많이 봤죠. 지난주에는 주의 종이 약간 실망해서 내가 이때까지 뭘 한 건가 이렇게 좌절하는 거예요. 마치 <laughs> 설교를 제가 하지만 저를 향해서 하는 설교인 것 같아요. 아휴, 그래서 뭐 하나 이게 되는 건가? 근데 주님이 늘 주시는 말씀 뭐냐면, 야, 그거 되고 안 되고는 내 몫이야. 너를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를 만드는 건 내 몫이야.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부하거나 가난한 거와 상관없이 주님 앞에 어떻게 살지가 중요한 거예요. 가난하게 살 수도 있어요. 부자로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어떤 부자로 사는지, 어떤 가난한 사람으로 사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금수저, 은수저 얘기하지만 금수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금수저가 될 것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흙수저로 살 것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도 왕도 나오고 노비도 나오고, 그죠? 이름 없는 어부들도 나오고 이름 없는 여인들도 나오고 왕, 위대한 대륙의 왕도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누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인생을 살아가느냐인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자, 오늘 종의 노래 세 번째 본문에서는 어떤 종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냐면 제자로서의 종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이렇게. 그 학자들의 학자에 이, 이 번 이렇게 써 있어요. 그 성경책 맨 밑에 보면 조그만 글씨로 이 번 돼 있죠. 뭐라고 돼 있어요? 제자들, 가르침을 받은 자들, 이렇게. 제자들과 같은 혀를 내게 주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시대나 고대나 지금은 현대는 좀 다르지만 우리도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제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었냐면 자기 짐을 싸서 집을 나와서 자기가 어디 거하냐면 스승의 집에 거해요. 스승 앞에 가서 스승님 나를 받아주세요. 그러면 스승이 오케이 하면 스승하고 같이 살아요. 같이 살면서 스승의 삶과 스승이 생각하는 법과 스승의 행동과 스승의 사랑하는 방식을 배우는 거예요. 뭘로? 삶으로. 그게 제자예요. 원래 제자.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아침마다 주님이 나를 깨우쳐 주세요. 나로 하여금 주의 내 귀를 깨닫도록 주님이 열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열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거예요. 제자가 되는 길은 뭐냐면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길이에요. 매일매일 새롭게 도전하고 새롭게 나아가고 새롭게 전진하는 거예요. 무엇이 부족했는지를 돌아보는 거예요. 아, 내가 이번에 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왜 여기서는 이렇게 됐을까? 그래야 발전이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왜 작년에는 이랬었는데 올해, 올해는 이러지 말아야지. 아, 올해는 내가 이렇게 살았다면 어떻게 어떻게 살았는지 적어보고 내년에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이런 깨달음을 매일매일 받는 사람, 매일매일 깨닫는 사람, 뭘로? 주의 말씀으로, 말씀으로. 주의 말씀으로 매일매일 나를 닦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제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말씀 보면 사 절과 오 절에 나의 귀를 깨우치사, 오 절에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이렇게.
제자는 말하는 사람이잖아요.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왔는데 뭐 한대요? 듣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기독교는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듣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듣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의 말도 듣고 저 사람의 마음의 소리도 듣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들리지 아니하는 세미한 음성도 듣고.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어야 돼요? 주의 종들은 어떤 사람들이어야 돼요? 듣는 사람들이어야 돼요. 잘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사울왕이 왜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어요? 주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듣지 않아요. 듣지 않아요. 다윗이 왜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것까지도 듣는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해요? 아, 나는 이렇게 좋은 백향목 궁에 사는데 우리 하나님 저 천막에 살아서 되겠냐? 주님, 내가 주의 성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주님이 얘기합니다. 야, 내가 언제 성전 지어달라고 했냐? 나는 천막에 갇혀있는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온 세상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이야. 주님, 그래도 그래도 성전이 있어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곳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 성전을 바라보고 기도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솔로몬을 통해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coughs> 사울은 말해도 못 알아들어요. 근데 다윗은 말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평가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합한 사람. 어떤 성도는 말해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 좀 해줘요. 이것 좀 해요. 이거 해야 되지 않겠어요? 작년에 집사했으니까 올해는 권사님 돼야 되지 않겠어요? 말해야 알아요. 그런데 어떤 성도는 어떻게 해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게 무슨 차이일까요? 그죠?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와, 굉장한 진리인데 이거? 말하다 보니까 그러네. 하여튼 어떤 사람은 말해야 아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게 주의 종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야, 너 잘못했어! 이게 아니고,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하고 있지? 주님이 나한테 뭐가 섭섭하실까? 아, 십이월이 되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십이월에 어떤 고백을 드려야 될까?
귀를 여시고 알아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뭐를 듣는 자, 듣는 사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끊임없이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은 뭘 좋아하실까? 나는 이 자리에서 지금 뭘 해야 될까? 내가 부족한 건 뭘까? 끊임없이 자기를 돌아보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그 마음을 알아들을 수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뭘 원하는지를 몰라요. 알아듣는 거예요. 알아듣는 거예요. 뭘 원하는지 알아듣는 거예요. 그게 주의 종의 모습인 거예요. 들을 때, 들을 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생각해서 그거를 제대로 들을 때 비로소 삶으로 소화가 되는 거예요. 내 삶에 비로소 그 말씀. 그럴 때, 그래서 그게 내 삶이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오 절과 육 절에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도다. 누가 생각나요? 예수님이 생각나죠. 십자가에 끌고 가는데 채찍을 때리는데 아무 능력이 없는 분처럼. 근데 그 전에 얘기했어요. 베드로에게 칼을 빼든 베드로, 베드로야, 내가 열두 영이나, 그러니까 수만 명, 수천, 수만 명의 천사들을 동원할 수가 없어서 지금 내가 끌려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수님이 끌려가시는 모습은 어떻게 해요? 당당한 거예요. 빌라도가 내가 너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어 이렇게 말하는데 예수님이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권한이 너에게 있는 줄 아느냐? 하나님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빌라도가 겁나는 거예요. 빌라도는 총독이에요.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과 같은 존재예요. 근데 아무 힘이 없는 나사렛 예수 앞에 쫄았어요. 왜? 기도 안 죽어. 예수님 보니까 뭔가 살려주세요 이런 눈빛도 없어. 멋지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요. 왜? 주님의 뜻이었으니까. 주님의 마음인 걸 아니까. 그러니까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얘기하여도 전혀 흔들림이 없다는 거예요. 주의 종의 삶에 주님의 말씀이 삶이 되면 어떤 일 앞에서도 어떤 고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근데 주의 종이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십 장 사 절에 밑줄 치세요. 주 여호와께서 사 절에 그 다음 오 절에 주 여호와께서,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구 절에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 보라 할 때 본다 이 말이 아니라는 거 알죠? 감탄사예요. 주께서 나를 도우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힘은 어디서? 주 여호와께서. 주 여호와께서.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요? 고난이 오면 올수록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더 커져요. 왜냐하면 길이 거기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다시 갚아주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다시 일으켜주신다는 것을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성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주 여호와께서, 주 여호와께서, 이게 우리의 키예요. 우리 집이 어떻게 더 나은 집이 돼요? 주 여호와께서. 이천이십사 년에 뭐요? 주 여호와께서 우리 집을 뭘 해도 되는 집으로, 뭐 해도 되는 집은 주 여호와께서, 주 여호와께서. 그거예요, 그거예요. 예수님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자신을 온전히 맡길 수 있었던 이유는 주 여호와께서 책임져 주시는 걸 알기 때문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 주 여호와께서 내 안에 계시면 내 안에 자유함이 있어요. 돈에 대한 자유함, 사람에 대한 자유함. 사람이 없을 때는 없어서 행복한 거예요. 사람이 많을 때는 많아서 행복한 거예요. 왜? 주 여호와께서 내게 계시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주 여호와께 있으면 자유한 거예요. 그거요, 그거요. 마지막으로 어, 이 본문을 향해서 어떤 신부님이, 신, 수녀님이 이렇게 글을 썼어요. 세상의 부조리함에 눌려 고통 속에서 신음할 때 때로 하나님의 섭리를 앞당기고 싶은 유혹에 사로잡힌다. 아픔을 건너뛰고 곧장 행복의 나라로 들어가고픈 성급함에 몸살을 앓는다. 그러나 더디게 오시는 듯한 하나님의 발걸음은 분명 정확한 때와 선을 향해 겨냥해 오신다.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는 마음이 현실의 고통을 극복하게 하는 힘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다. 어둠은 태양을 이길 수 없다는 확신이 지금 우리가 지녀야 할 믿음일 것이다. 때로는 빨리 하나님의 계획을 앞당기고 싶고 빨리 하나님의 응답이 왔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에 안달도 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뭐예요? 더디게 오는 하나님의 발걸음이 나에게 가장 정확한 때와 가장 정확한 선을 향해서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는 마음이 현실의 고통을 이길 때 그게 우리의 힘이 되는 거예요. 와, 그죠? 그죠? 그래서 극한데까지 가는 거예요, 까짓 거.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는 마음이 현실의 고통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래요. 와, 이렇게 멋진 말을 어떻게 쓰지? 어둠은 태양을 이길 수 없다는 확신이 우리가 지녀야 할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짧지 않은 인생을 살아요. 돈 많은 사람, 돈 없는 사람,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우리가 결국에 얻을 수 있는 건 다 똑같아요. 천국뿐이에요. 돈 많은 예수 믿는 사람도 천국 가는 거 하나예요. 사도 바울도 내가 믿음을 지켰다 이 한마디 했어요. 우리 똑같아요. 부자로 살고 가난하게 살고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 남는 건 뭐예요? 천국 가는 거 하나예요. 그거예요. 주의 종의 노래를 보면서 사실은 저를 향해서 외치는 소리예요. 사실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지만 결국은 나를 향해서 얘기하는 하나님이, 참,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주께 다 맡겨라. 네가 하는 거 아니다. 네가 하는 거 아니고 내가 하는 거니까 나한테 맡겨라. 우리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 앞에 보여지는 현실을 뛰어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님만을 따르리. 내 맘의 평안을 느끼게 하시도다.